자, 유형 십일을 볼게요. 유형 십일을 보면 사인이 됐건 코사인이 됐건 이 사인과 코사인을 길이로 표현하라는 소리야. 뭐 예를 들어서 사인과 같은 경우에 이렇게 표현되는 거 맞죠? 잘 보세요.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이렇게 사인 C분의 C는 이게 이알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와 얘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A 같은 경우가 사인 A 곱하기 이알 이런 식으로 표현될 텐데, 결국은 이렇게 사인 A라고 하는 아이가 뭐 양변의 숫자니까요. 숫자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즉 사인이라는 것 자체가 길이로서 표현된다 이 소리죠. 코사인도 마찬가지겠죠. 코사인도 한번 살펴볼게. 자, 코사인 얼마야? 잘 봐봐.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 자, 이게 A고 B고 C입니다. A, B, C죠. 됐죠? 그럼 보세요. 이 각도에 대해서 살펴보죠. 여기에 있는 A의 제곱은 이렇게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빼기 이비씨 곱하기 코사인 A 이렇게 표현이 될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코사인 A만 이렇게 남겨버리시면 이 무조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비씨죠? 자, 이 A가 주인공이야. 그래서 B제곱 플러스 뭐예요? C의 제곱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표현되지 않습니까? 결국 뭐예요? 코사인도 이렇게 길이로 표현된다 이 소리예요. 자, 그러면 천백오 번 한번 살펴볼게요. 천백오 번. 자, 보시면 sin A죠. sin A는 자, 이 코사인 B 곱하기 sin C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얘를 어떻게 볼 거냐면 어떻게 볼 거냐면 그냥 이 A 있죠? 됐어요? 이 A를 뭐로 보시면 그냥 에이케이로 마세요. 여기에 있는 C는 뭐예요? 씨케이로 보십시오. 그럼 어차피 다 곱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K는 이렇게 약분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남는 식이 뭐냐면 A는 이라고 남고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이거는 코사인 B는요 얼마예요? 이에이씨겠죠? 그 다음에 여기 C 이잖아. 그 다음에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아이고 미쳤어. C의 제곱이겠죠? 자, 빼기 B의 제곱 이런 식이요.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얘가 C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 약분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양변에 A를 곱하니까 정리를 이렇게 되겠죠. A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요. 없어질 테니까 이렇게 C의 제곱은 이렇게 B의 제곱이다. 그럼 길이기 때문에 결론은 B는 이렇게 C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해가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더 확장되어 있는 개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천백구 번이야.
자, 보시면 A 곱하기 코사인 A죠. 자, 여기에서 B 곱하기 코사인 B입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개 조금 주의를 할 부분이 있는데, 자, 보시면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A랑 B랑 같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인 거야. 즉 여기가 A고요. 여기 B야. 각이 같아. 그리고 이게 이게 B고 이게 A야. 서로 똑같아 버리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면 그냥 이게 성립하죠. 어쨌든 이 A랑 B랑 같고 또 이 A랑 B랑 같을 테니까. 그런데 문제에서는요. 어이구. 자, 문제에서는요. A랑 B랑 같지 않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랑 B랑 같지 않다. 어, 잠시만요. 자, A랑 B랑 같지 않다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있는 그대로 갈게. 잘 봐봐. 이 A 곱하기 잘 보세요. 코사인 A가 이렇게 표현되겠죠. 잘 보십시오. 따다다 얼마예요? 이 비씨죠. 그 다음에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이게 같더래. 자, 이 B네요. 곱하기 또 봅시다. 이렇게요. 자, 이 B니까요. 이 에이씨겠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잘 보세요. 약분할 수 있는 것들 약분해볼게요. 양변에 씨씨 약분되고요. 이, 이 약분되겠죠. 자, 그리고 A를 곱하고 B를 곱하니까 잘 보십시오. 여기에 있는 A랑 A 곱해서 A의 제곱 그대로 갑니다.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A 제곱이죠. 자, 이게 또 B를 곱하니까 B의 제곱에 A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B의 세제곱 이렇게까지 미쳤어요. 제곱이죠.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일일이 전개를 할게요. 전개를 해보시면 A의 제곱 B제곱 플러스 A의 제곱 C의 제곱 빼기 A의 세제곱이고요. 는, 잡아 A의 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빼기 얼마입니까? 어휴, 또 세제곱이래. 왜 이러니? 네제곱이겠죠? 얼마예요? B의 네제곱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세요. 이거 이거 그냥 없어지죠. 이항하니까. 자, 그리고 한번 봅시다. A의 네제곱을 이쪽으로, 얘를 왼쪽으로 갈게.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 C랑 C랑 묶이죠. 그럼 보세요. C의 제곱이 되고요. 남는 게 A의 제곱, B의 제곱이 넘어가니까 이제 자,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자, 오른쪽식 볼게. 오른쪽식 보면 A의 네제곱 빼기 B의 네제곱 이렇게 되죠. 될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그 다음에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이게 없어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해가시죠? 그럼 얼마예요? 이 C제곱은 얼마다? 아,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튀어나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빗변이 얼마예요? 빗변이 C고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됐죠?